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광고계약 수입의 10%를 서울아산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환자들을 위한 기부에 참여하기로 결정하고 충격을 주었습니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언론은 조인성, 이광수, 김우빈, 신민아, 차태현, 남주혁, 박경림 등 7명의 연예인이 지난 10년간 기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10년간 총 16억 2천만 원을 후원했으며 후원금은 경제적 부담으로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자 217명을 위해 쓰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어 이찬원은 매니저에게 이분들이 정말 멋있어요. 나도 기부에 참여하고 싶다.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도 이찬원이 자신의 광고 계약 수입의 10%를 경제적으로 어려운 소아 환자들을 위해 쓰겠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동안 이찬원과 그의 팬클럽 찬스는 어려운 사람들과 어린이를 돕기 위해 지속적으로 자원봉사와 기부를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찬원도 그의 선한 영향력에 대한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는 자주 최애돌 셀럽 기부 천사로 선정됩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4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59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9.9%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11%까지 치솟으며 수요 예능 1인자의 위엄을 드러냈다. 이날 방송에서는 TOP6가 네팔, 덴마크, 라오스, 베트남, 중국, 태국, 파리의 문화를 체험하는 수봉 투어로 승부욕을 폭발시키며 웃음과 짠내를 선사했다. 수봉 투어에 앞서 진행된 뽕노벌 상식 퀴즈 대결에서 이찬원은 기상천외한 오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베트남 음식점에 간 이찬원 장민호 팀은 3x3 빙고판 위에 상대방의 메인 요리가 놓여있을 것 같은 번호를 추측하는 심리 빙고 대결을 펼쳤다. 처음부터 교묘한 심리전으로 이찬원을 당황하게 만든 장민호는 1라운드 메인 요리 쌀국수부터 2라운드 월남쌈 짜조, 3라운드 해산물 볶음밥까지 완승을 거둬 베트남 음식 만찬을 즐겼다. 미식 여행을 끝낸 멤버들은 멜론팀 망고팀으로 나뉘어 액티비티 체험에 나섰다. 라오스 국기가 꽂혀있는 미션지에 도착한 망고팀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는 컵에 담긴 물을 지키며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 미니지프 코스를 완주하면 성공하는 미션에 도전했다. 출발 전부터 물을 쏟기 시작한 세 사람은 흔들다리와 진흙길 등 그가 코스에서도 쉴 새 없이 물폭탄을 맞으며 웃음을 안겼다. 모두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 도착했지만 물의 양이 아슬아슬하게 더 많았던 장민호가 1등을 차지했다. 다음으로 태국 송끄란 축제를 방문한 TOP6는 뽕끄란 물총 축제를 개최해 치열한 물총 싸움을 펼쳤다. 이찬원에게 기습 공격을 당한 임영웅과 김희재가 공조를 이뤄 복수에 나섰지만 마지막까지 승부욕을 끌어올린 이찬원은 결국 임영웅의 항복을 이끌어냈다.
그러나 김희재가 인정사정 없는 물총 공격으로 장민호에 이어 이찬원까지 무너뜨리면서 최종 승리를 거머쥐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안산 다문화 거리 처음 알게 됐는데 정말 해외여행 분위기 나네요. 다음 여행지는 안산으로. 갯벌 미션 너무 신박하다 크크크 셋 다 너무 귀염뽀짝해. 미니지프는 너무 신나 보이고 보기만 해도 즐겁네요. 역시 못 말리는 TOP6 승부욕 이렇게 치열한 물총 대결 처음 봐요. 너무 웃어서 광대 아파. 뽕명가왕 너무 궁금해 누구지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려 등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